바닷물이 담긴 수조에 투명한 물고기들이 헤엄칩니다. 인공부화장에서 태어난 도루묵 치어입니다. 지난 2016년 6,800톤으로 정점을 찍은 뒤 최근 350여 톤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처럼 도루묵이 줄어든 원인은 산란기 과도한 조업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여기에 기후변화로 바다 온도가 올라 알을 낳는 환경도 악화됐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어획량이 10년 전에 20분의 1, 그러니까 95%가량 줄어든 동안 산란에 적합한 바다 면적이 40%가량 감소한 겁니다.
과거 어획량이 많았던 시기와 비교했을 때 도루묵 산란 시기인 12월 평균 수온이 최근에 1도 이상 높아지면서 산란에 적합한 수온이 형성된 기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국립수산과학원과 강원도는 올해 도루묵 치어 10만여 마리를 방류해 자원량 감소에 대응할 계획입니다. 또 도루묵을 조업할 때 그물에 걸려 버리는 알을 수거하는 사업도 확대합니다. 현재 강원도 어촌항구 58곳 중 3곳에 마련한 도루묵 알 수거 부화장을 점차 늘릴 예정입니다.
도루묵이 해조류 대신 자망에 알을 부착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런 알을 수거해서 부화시키면 자원량 회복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학원은 또 도루묵의 방류량을 늘리기 위해 인공 부화율을 높일 최적의 온도를 찾는 연구도 함께 진행할 계획입니다.